생태주의, 지구와 자연을 향한 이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심층 분석 시간에는 이십일 세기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환경 위기에 대응하는 이념, 생태주의에 대해 집중 조명해 보겠습니다. 인간 중심주의를 비판하고 생태계 전체의 균형을 추구하는 생태주의, 과연 어떤 조건에서 작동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이념이 제시하는 지속가능한 미래의 실체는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머레이 북친을 비롯한 생태주의 사상가들의 연구를 바탕으로 생태주의의 핵심과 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생태주의란 무엇인가? 생태주의의 핵심은 명확합니다. 환경 문제를 인간 사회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로 인식하고 인간 중심주의를 비판하며 생태계 전체의 균형과 지속가능성을 최우선으로 추구하는 이념입니다. 전문가들은 강조합니다. 생태주의는 단순한 환경보호를 넘어선다고 말입니다. 생태주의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환경보호, 생물 다양성 보존, 지속가능한 자원 사용, 기후변화 대응 등입니다. 철학적 배경은 이십 세기 중반 환경위기 인식에서 시작해 사회적, 정치적 운동으로 발전했습니다. 생태주의는 주요하게 강조합니다. 자연과 인간은 상호 의존적이며 사회와 경제 시스템도 자연 한계를 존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머레이 북친, 사회생태주의의 창시자. 생태주의를 체계화한 인물 머레이 북친은 어떤 사람일까요? 머레이 북친은 이천십일 년 미국 뉴욕 브루클린에서 태어났습니다. 청년기에 마르크스주의 활동에 참여한 후 점차 생태와 사회 문제를 결합한 철학을 탐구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칠십 년대까지 생태주의와 사회생태주의 연구에 집중했습니다. 환경운동과 정치적 참여를 통해 도시공동체와 자치운동을 촉진했습니다. 이천육 년 사망했습니다. 북친의 핵심 주장은 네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사회생태주의입니다. 환경 문제는 단순한 환경보호 문제가 아니라 사회 구조, 권력 구조, 중앙집권적 정치 구조가 환경 파괴의 근본 원인이라고 봤습니다. 계급, 권위, 중앙집권적 정치 구조가 환경 파괴의 근본 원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둘째, 탈중앙화와 직접 민주주의입니다. 도시와 지역 공동체 중심의 분관적, 자율적 사회구조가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주민이 직접 참여해 환경과 사회정책을 결정하도록 강조했습니다. 셋째, 지속가능한 경제와 기술입니다. 산업화와 소비주의를 비판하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생태 친화적 기술을 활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제활동은 자연의 한계와 생태적 균형을 존중해야 한다고 봤습니다. 넷째, 환경과 사회 문제 통합입니다. 단순 환경보호를 넘어 인권, 사회 정의, 경제적 공정성과 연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환경정의 개념과 연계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환경 문제는 사회 구조와 연결되어 있으며 분권적 공동체와 직접 민주주의가 필요하다는 것이 북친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생태균형과 사회 정의를 통합하여 현대 환경운동의 사상적 토대를 제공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생태주의의 장점과 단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장점입니다. 환경보호를 강화합니다. 자연자원과 생태계 보존을 최우선으로 하여 지속가능한 발전이 가능합니다. 장기적 생존을 보장합니다. 기후변화, 오염, 생물다양성 감소 문제를 예방하여 인류와 지구 생태계를 안정시킵니다. 사회적 책임을 강화합니다. 기업과 개인에게 환경적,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여 윤리적 소비와 정책을 촉진합니다. 건강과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깨끗한 환경과 자연 친화적 생활로 인간 건강과 삶의 질이 개선됩니다. 혁신을 촉진합니다. 친환경 기술과 재생가능 에너지 개발 등으로 지속가능한 산업과 기술이 발전합니다. 그러나 단점도 명확합니다. 경제성장 속도가 제한됩니다. 환경 규제 강화로 단기적 산업성장과 수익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정책 실행 비용 부담이 큽니다. 친환경 전환, 재생에너지 도입 등 초기 비용이 큽니다. 사회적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환경 규제와 기존 상업 간 이해관계 충돌로 정치적, 사회적 갈등이 발생합니다. 실천에 지역적, 국가적 한계가 있습니다. 국제적 협력 없이는 기후와 환경 문제 해결이 어렵습니다. 급격한 전환 시 혼란이 발생합니다. 기존 경제와 산업 구조에서 친환경 구조로의 전환 과정에서 일자리와 산업 충격이 발생합니다. 생태주의가 다른 정치 이념과 구별되는 핵심은 무엇일까요? 명확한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민주주의와 비교하면 민주주의는 정책 결정 방식을 강조하지만 생태주의는 환경 중심 목표를 우선시합니다. 보수주의와는 보수주의가 전통과 질서를 중시하는 반면 생태주의는 환경 보존과 혁신을 강조합니다. 자유주의와는 자유주의가 개인 자유와 마켓을 강조하지만 생태주의는 환경보호와 장기적 공동선을 강조합니다. 사회주의와는 사회주의가 계급평등을 강조하는 반면 생태주의는 자연과 생태를 중심에 둡니다. 공산주의와 비교하면 공산주의는 계급 철폐와 계획경제를 강조하지만 생태주의는 지속가능한 환경 중심 계획을 추구합니다. 전체주의와는 전체주의가 권력 집중과 통제를 강조하는 반면 생태주의는 권력보다는 생태 목표를 중심에 둡니다. 진보주의와는 진보주의가 사회개혁과 평등을 강조하지만 생태주의는 환경 지속 가능성을 최우선시합니다. 아나키즘과는 아나키주의 권력 거부와 자유를 강조하지만 생태주의는 자연보호와 공동체 규범을 강조합니다. 파시즘과는 파시즘이 국가주의와 권위를 우선시하는 반면 생태주의는 자연과 지구를 우선시합니다. 자본주의와는 자본주의가 마켓과 이윤을 중심에 두지만 생태주의는 환경과 지속가능성을 중심에 둡니다.
지금까지 생태주의의 핵심을 살펴봤습니다. 생태주의는 환경보호와 지속가능한 발전이 핵심 강점이며 인간 중심주의를 넘어 생태계 전체의 균형을 추구하는 이념입니다. 하지만 경제적 비용과 전환 과정의 충격이 단점으로 지적됩니다. 다른 이념과 비교했을 때 인간 중심보다는 자연과 지구 중심, 장기적 생존과 환경 목표를 우선시한다는 점이 생태주의의 가장 큰 차별점입니다. 전문가들은 강조합니다. 생태주의는 이십일 세기 인류가 직면한 기후위기와 환경 파괴를 대응하는 필수적인 이념이라고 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구의 미래와 인류의 생존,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이상 심층 분석이었습니다.